선생님 파마 했었거든요. 붙였다가. 한번 물어보세요.
아, 아, 진짜요?
<laughs> 얘기해줘.
제가 빠지를 다녀가지고 맨날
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?
부시시하거나 막 이렇게 되진
솔직하게 말씀드릴 거예요.
저는
아마 파마 붙였다 파마 했었어요.
부시시하게 되진 않겠죠?
파마 안 하는 게 편해요.
좀 더 어둡거든요. 근데 아까 좀 어두운 거,
네. 좀 더 밝아도, 네, 붙이면 티 안 나지 않아요?
네, 좀 더 이게 밝거든요.
네.
이게 상관없으면 이걸로 해드리고.
네.
아, 붙였다 뗀 것 같아요. 머리가 보니까
어떻게 하셨어요, 근데? 어.
밑에 끝에가 숱이 없어가지고 일자 자른 것 같은데.
음, 음. 옛날에 뗀지 한 3개월 됐는데. 네.
이렇게
아니다, 한 4개월?
우선 이걸로 붙이고, 파마는
펌하면 이렇게 나와요?
<laughs>
이렇게 나와. 이거 펌한 거 아니죠?
그건 아니고,
고데기. 근데 약간 위에랑 같이 나와야 좀 자연스럽지 않아요?
근데 본인 머리가 파마가 걸려 있잖아요.
음. 자연.
그거를 연결시키려고 하는 거예요.
음.
본인 머리가 파마가 걸려 있기 때문에.
여기는 펌 안 나오겠죠, 이렇게?
예, 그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머리가 C컬 펌을 한 거예요? 뭔 펌을 한 거예요?
시클만.
S컬 펌 한 거예요? C컬 펌 한 거예요?
시클만이요.
C컬만 한 거예요?
네. 근데 이게 원래 펌하기 전에도 잘 뻗쳐가지고.
네. 지금 어깨 닿는 기준으로.
네. 2분, 2분은 아니죠.
아니요?
이렇게 나와요?
그 정도는 나와요.
음. 근데 집에서 머리 감아도 똑같이 나와요? 펌이?
감고 본인이 잘 말려야죠.
이렇게 말면서요.
말리는 게 좀 더 생머리 붙였을 때보다 힘들 수 있어요.
음,
긴 머리 파마하면 이제 돌려가면서 말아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좀 더 이제 번거로울 수는 있어요. 우리 선생님 파마 했었거든요. 붙였다가. 한번 물어보세요.
아, 아, 진짜요?
<laughs> 얘기해줘.
제가 빠지를 다녀가지고 맨날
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?
부시시하거나 막 이렇게 되진
솔직하게 말씀드릴 거예요.
저는
아마 파마 붙였다 파마 했었어요.
부시시하게 되진 않겠죠?
파마 안 하는 게 편해요.
예쁜 건요?
에?
예쁜 건요?
드라이가 더 예뻐요. 정말 솔직하게 말하면.
아니, 제가 빠지 다녀가지고 드라이를 그냥 말리는 건 어떻게 하면 되겠는데.
아, 빠지를 다닌다고요?
제
네.
수상 스키 타요?
네.
원스키 타요?
네.
<laughs>
안 하는 게 나아요. 펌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지 않아요?
아니야, 더 나을 수 있어. 맨날 물에 젖어 있으니까.
네, 맞아요. 그리고 햇빛에 머리 말 이렇게 그냥 이렇게
햇빛에 머리 말리니까 상관없어.
근데 고객님이 생각하는 컬이랑 내 머리 걸었을 때 웨이브랑 붙임머리 걸었을 때 웨이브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
동글동글 해놓고 어떻게 달라요? 부시시해요?
부시시한 건 부시시한 거고요. 손이 더 많이 가요. 그래서 저는 생머리도 붙이고 파마도 걸고 했었는데 그 위에 전 파마 안 걸었어요. 오히려 더 불편해서. 말릴 때 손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. 차라리 붙이고 나서 이제 레이어해서 연결해가지고 층내서 하는 게 훨씬 더 낫지.
아, 그럼 붙이고 레이어하고 그냥 C컬로만
펌을 하게 되면은 손이 더
그러면 C컬러만 걸어줄까요? 밑에 일자로 뻗는 게 싫다는 거잖아요.
앞에는 S컬, 끝에는 C컬?
근데 고객님이 말씀하시는 이 느낌 절대 안 나와요. 여기는 다 잡아주셔야 돼요.
음,
그거 해주셔야죠. 근데 빠지를 오랫동안 다니면은
네.
뭐 묶고 있을 거 아니에요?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다가.
머리요?
네, 거의 묶고 있잖아요.
근데 묶고 있던가 아니면 네.
많이 풀던가 둘 중에 하나잖아요.
네.
근데 내가 빠지 다녀본 경험상 <laughs> 몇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다녀본 경험상 여자분들은 파마 머리가 돼 있으면 물에 젖어서 나왔을 때 좀 더 괜찮아요.
그리고 햇빛에 많이 말리고
근데 이거 빠지 오랫동안 다니시면은 잘 알죠? 관리 잘 해줘야 된다는 거. 너무
웨이브보단 C컬 하세요. <laughs> 그게 더 나아요.
그럼 레이어하고 앞에는 S컬하고 뒤에 끝에만 C컬 하면
이게 고객님 층을 내잖아요.
네.
그러면 C컬만 하셔도 웨이브 느낌이 나거든요.
그래요.
층이 이렇게 이렇게 나잖아요. 근데 층 난 거에서 S컬을 들어가게 되면 컬이 더 많아져요.
사진 한번 어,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주세요.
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드릴게요.
네.
이거 샴푸 줄게요.
근데 층만한 레이어를 하고 하면은 괜찮을까요?
그게 더 관리하기 편하죠. 빠지를 다니시면.
네. 층만 레이어하고 C컬펌 하면은 예쁠 것 같아요.
그게 더 관리하기 편하죠.
그래서 머리 완전 똑단발인데 숱 좀 안 내도 티 안 날려 괜찮으려나?
티 안 나게는 할 수 있어요.
일반 긴 거랑 붙임머리 긴 거랑 뭔가 붙임머리 긴 게 더 뭔가 예쁘잖아요.
풍성하니까.
네. 간지가 안 나더라고요.
보강력으로 붙이면 되잖아요.
아, 근데 그렇게 하긴 했었는데
네.
이제 지겨워가지고 다시는 안 한다고 하고 머리 잘라버렸거든요.
아,
네, 주변 사람들이 단발이 낫다고 막 하긴 했는데 또 단발도 <laughs> 지겨워가지고.
다시 붙이는 거예요?
네. 네, 펌하고 싶어서 유튜브 보다가 유튜브나 인스타 찾다가 여기 봐가지고.
아, 그래요?
네. 펌하는 데가 잘 없잖아요.
아, 잘 안 해주죠.
네.
머리 펌 하는 거.
네.